캘거리에서 30분 거리에 위치한 체스터미어 레이크를 소개합니다. 로키뷰 카운티 안에 위치하며 4.8km 되는 크고 아름다운 호수입니다. 매년 여름 거주자들을 위해 activity를 즐길 수 있도록 호수를 오픈합니다. 어느 누구나 수영을 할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. 모터를 사용하는 wakeboard, waterski뿐만 아니라 paddle boat, 카약, 카누를 즐길 수도 있고요. 또한 라이센스만 있다면 낚시도 즐길 수 있는데 요새는 큰 물고기도 많이 잡히고 있어요. 시원한 물줄기와 바람을 맞아가며 즐기는 수상 스포츠. 밴프나 재스퍼까지 가지 않아도 가까운 거리에서 즐길 수 있다는 건 행운입니다. 반대편으로 넘어와 봤습니다. 강아지를 뒤에 태우고 즐기는 카누, 정말 사랑스러워 보이는 장면입니다. 올해는 music 페스티벌 참가로 인해 보트를 8월 14일까지로 운영을 한다고 합니다. 잔잔한 호수 물결에 마음이 평화로워지는 순간, 체스터미어입니다.